어?
삼 초 세고 들어가는 줄 알고
<laughs>
먹이 했는데.
바로
바람 아파요.
바람.
네.
아, 이거 시드링, 시드링.
할게요.
프레이 써주세요.
네.
바로 고치기.
바람.
Bind 걸었어요.
네.
좋아.
저 이번에 패치 그거 내역 보니까는 사람들 말로는 그 뭐라 해야 되지?
피해요.
수용됨이 더라고요.
피해요.
뱀에 가요?
네.
와.
그만큼 더 세지는 뭐지 생각하고 있는데 어렵네요.
이거 왼쪽 한번 뚫고.
아이고, 아이고.
어, 잠깐만, 이거 나비 한번 부를게요.
네.
음, 좋아.
네.
감사합니다.
와, 이건 좀 심한데.
아, 이건 좀,
이거 나로 지금 뺄 쫄 데리고 있으니까 쫄 빠르게 처리합.
어, 죄송합니다. 고백하겠습니다. 위임을 안 켰습니다.
어, 이거 고백을 한다고.
우와.
오,
어머나, 부끄러워라.
어쩐지, 어쩐지 몹이 잘 안 죽더라.
마지막
<laughs> 어쩐지 몹이 많더라. <laughs>
아,
오, 대박.
와,
스킬이 직업을 안,
메모라이즈로.
뭐야.
그거 직업 아니야. 미미 직업.
이제 뭐,
오늘따라 소환수를 안 쓰네.
아,
아!
그러게요.
아까요.
웬일. 아, 안 돼.
아,
Flag 세우지 마요.
너 왜, 왜
<laughs> 뭐 하는 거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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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flag를 세우는 거야, 대체?
이제 좀 이따 치웠나 이, 이렇게 하실 것 같은데.
이놈의
<laughs> 맞아요. 루시드 부활해가지고 삼 패 쓰고 막.
아,
알고 보니 하드였던 거임 하면서.
졸지에 하드를 준비해.
아,
루시드 빡쳤다.
어, 그러면 개꿀인데?
지금 제가 데려온 게 노멀 루시드 같습니까?
보세요, 벌써 소환했잖아요.
왼쪽, 왼쪽, 왼쪽,
아, 로엔이 소환수 만들어서
아포.
앞에 골렘 있어요. 저 이제 좌우, 아, 폭탄 뭉쳐주세요.
헉.
근데 이거 쉘 쓰고 뭉치는 게 훨씬 안전. 우와, 아파.
이제는 이게 속상이 될 거예요.
아,
일부러 쉘 안 써봤는데 아프네요.
저거 무적기는 돼요.
근데 쉘도 쓰긴 써야 될 것 같아요. 그래 댕감 효과가 있으니까.
아마 이렇게 되면 드레인오라가 조금 효용성이 생기지 않을까 싶긴 한데, 이렇게 강제 효용성을 주는 건 좀 어거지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.
그러게요.
네,
음.
왜 보스전에서 비숍이 있을 자리를 더 뺏어가는 거지?
그 뭐라 해야 되지? 옛날부터 내려오던 때.
근데 스킬 설명으로 보면은 원래 이게 안 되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
아니야.
그렇긴 한데 몇 년 동안 안 쓰다가 이거 그 그
이걸 왜 이제서야 고치느냐가 의문이지.
응, 아, 그거 방무도 그랬었잖아요. 원래 의도한 거는 겹치는 거였다고.
일정 시간 동안 모든 피해를 방어한다고 하니까 틀린 말은 아니야.
그날.
실제로 몸빵은 다 막잖아.
그거 에이치피의 비례 공격은 따로 설명이 붙어 있잖아.
좀.
아, 전분!
아, 음.
저 튕겼어요.
에?
예?
에?
전분 초기화
그렇게 치면 그렇.
아이고야.
눌렀다가 튕겼네요.
저 오늘 방무 딸.
야매 때 우리 투패.